열었어, 열었어. 프나펌 해야지. 프나펌, 이거, 이거 가짜인데 재밌겠지? 나 여기까지밖에 많았는데.
One, two, three,
이것도 어렵던데. 나 이거 다 광고로 한 건데. 이거 어려워.
Left, right, left,
응.
That's how you do it. Up, down, up, down.
이거가?
That's how you do it. Left, up, down, right. Down, up, down, down, right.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알겠다! 고수로 돼. 와, 완전 쉽다. 나 이제 고수로 변했는데.
와우, 저기 미녀들 많네.
근데, 하지 마세요. 다른 거 해야지.
One, two, three, go!
어? 어, 이거? 빠삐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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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요것들만 하면 안 된대. 더블 라오. 오, 오, 오. 이, 아, 이, 아, 아, 로. 두, 바비보. 어디서 라오. 어디서 라오.
One, two, three, go!
Twist.
빠디다다.
Come on.
아, 너무 재밌다. 와, 이게 완전 어렵단 말이야? 완전 쉬워. 아, 근데 나, 나, 그 중소인데 잘할 수 있을까? 와, 진짜 쉽다. 아, 진짜 이거 계속 나오네.
One, two, three, go!
이제. 에이, 이거 뭐야? 빠비. 아, 너무 어렵잖아. 나 중소지만. 벌써 여기 있네? 너무 어려워.
아, 진짜 이런 거 계속 나오네. 아, 너무 어려워.
One, two, three, go!
응. 다 해줘요. 아, 노래가 너무 좋잖아.
One, two, three, go!
예.
백만 원짜리는
너무 어려워.
Bigo Bigo!
진짜, 진짜 최악이다. <laughs>
리본자 가자. 키본자보단 역시 리본자다. 얼 게임이 참 신기한 게 그 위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그 다양한 스킬 트리가 보이잖아요.
아, 진짜 광고가 계속 나오네.
이거를 체인을 걸면은 굉장히 강력한 스킬로 변합니다. 가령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총을 쏘다가 이 세 개의 체인이 어우러져 있죠. 오, 이런 식으로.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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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고 이런 느낌의 캐릭터들이 많다.
아, 진짜. 아, 짜증. 와이파이 꺼야겠다. 아니야. 안 되나? 응. 응. 이거.
One, two, three, go!
어, 어,
위험해.
거지. 저리가. 너무 더러워.
내가 성공했어. 아니, 나갈 거야! 너 와야! <laughs> 나와야.
삼국지에서 전쟁하지 않고 편안하게 농사만 짓고 싶으신가요?
어, 안 되겠다.
그럼 반드시 파촉을 선택해야 합니다. 파촉을 공격하려면 몇
근데 내가 왜 아직도 여기까지밖에 안 왔지?